태양이, 태양이 왔어요? 태양이 아이, 해야 아이 시원해 해주세요. 아이 시원해. 그렇지. 태양아, 해야 아이 시원해 해줘. <laughs> 아이, 조용히 리치. 아이 시원해. 아이, 조용히 리치. 아이 시원해. 아이 시원해요? 잘하는데, 태양이. 머리 뽑지 말고 해야 머리 없어. 아이 시원해. 계속해. 아이 시원해요. 아이 시원해요 해줘, 태양아. 해야 아이 시원해 해줘, 이렇게. 음. 아이 시원해요. 태양아, 머리 뽑으면 안 돼? 아, 뽑으면 어떡해, 태양아. 아, 나 진짜. 아, 나. 야, 해야 머리가 없어. 봐봐. 어, 잘 뽑아. 구석구석. 시원해? <laughs> 잘하는데, 태양이. 오, 웬일이야. <laughs> 웃고 앉아있어, 새끼. <laughs>